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일 밤 열 시 송가인 씨가 출연한 에스비에스 만남의 광장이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날 만남의 광장에서는 전라남도 진도의 특산물인 봄동을 이용한 신메뉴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앞서 진도 봄동은 이름 때문에 봄에 먹는 채소로 알려져 정작 제철인 겨울에는 소비량이 점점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봄동의 오해를 풀기 위해 만남의 광장 농벤저스와 송가인 씨가 나섰습니다. 남해편에서는 홍합을 이용한 감바스, 홍바스로 첫 메뉴 등극에 성공한 김동준 씨가 이번에는 봄동을 이용한 특별한 레시피로 두 번째 메뉴 등극에 도전을 했습니다. 이후 오전 미식회를 마치고 백종원 씨가 송가인 씨와 멤버들을 위해 실력을 발휘했는데요. 점심 식사 메뉴로 한돈 삼겹 볶음밥과 봄동쌈을 준비해 이를 맛본 송가인 씨는 매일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다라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백종원 씨는 만남의 광장을 하면 매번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있다라며 고정 멤버 자리를 권유했는데요. 자, 이를 이어 김희철 씨도 우리 어머니가 대표님 옆에 있으면 굶어 죽을 일 없을 거다라고 말한 일화를 밝히며 러브콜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에 송가인 씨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송가인 씨가 정말 만남의 광장에 고정 멤버로 합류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보는 내내 케미가 너무 좋아서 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오후 미식회에서는 가족 모두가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 가족이 방문해 송가인 씨를 웃음 짓게 했는데요. 자, 웃음을 지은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이는 무뚝뚝해 보이기만 했던 농부 가족의 아버님이 휴대폰에 송가인 씨 스티커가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수줍게 팬심을 드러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를 본 멤버들은 농부 가족을 위한 깜짝 디너쇼를 준비해 송가인 씨의 흥겨운 엄마 아리랑으로 만남 디너쇼를 시작했으며, 김동준 씨는 직접 안무까지 맞추며 송가인 씨의 백댄서를 자처하는 등 미식회에 흥, 흥을 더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에스비에스 플러스 외식하는 날 시즌투에 합류를 한다고 합니다. 새 프로그램에 송가인 씨가 또 합류를 한다는 소식인데요. 지난 이일 송가인 씨의 소속사인 포켓돌 스튜디오 측에서는 송가인이 외식하는 날 시즌투 패널로 출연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야, 역시 예능계를 정말 장악하고 있는 송가인 씨답습니다. 앞서 외식하는 날은 스타들의 외식에 참견하는 색다른 형식의 관찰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에 시즌 원이 방송된 바 있는데요. 당시 연예계 대표 미식가이자 대식가인 강호동 씨와 만능 입담꾼 김영철 씨가 투엠씨로 스튜디오를 책임지고 돈스파이크 모자 홍윤화 씨와 김민기 씨 커플, 그리고 박준형 씨와 김지혜 씨 부부, 음악작가 배순탁 씨 등이 브이씨알과 스튜디오를 오가며 각자의 특별한 외식 취향을 알리며 총 삼십이 부작으로 종영이 되었습니다. 이어 최근 시즌투로 제작을 확정 지었는데요. 다방면에서 정말 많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송가인 씨가 외식하는 날 시즌투에 패널로 합류를 한다고 하니까요. 자, 과연 또 어떤 활약을 보여주실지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송가인 씨가 합류한 에스비에스 플러스 외식하는 날은 올해 상반기에 방송이 될 예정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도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같은 날 아는 형님 관계자 측에서는 한 매체를 통해 지난 이일 미스트롯에 출연했던 트로트 가수 송가인 씨가 게스트로 녹화에 참여한다라며 트로트 특집 컨셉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밝혔는데요. 앞서 송가인 씨는 제이티비씨 예능인 한끼 줍쇼에도 출연을 하신 바 있습니다. 이에 아는 형님을 통해 강호동 씨와의 재회가 어떻게 그려질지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송가인 씨가 출연한 제이티비씨 예능 아는 형님은 오는 십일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이 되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송가인 씨 활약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송가인 씨 화이팅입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